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사파입니다. 만약 내가 운행하는 거리가 팔십 퍼센트가 시내 주행이다 라고 하신다면 앞에 보이시는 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사파입니다. 잠깐 전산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우리 수원지부 전체의 하이브리드 현재 매물이 몇 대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칠백구십삼 대의 하이브리드 재고가 있고 약 팔백 대입니다. 수원지부만. 그럼 엔카를 보게 되면 지금 친환경에 자, 하이브리드 선택을 하면, 자, 수입 국산 포함해서 현재 약 삼천 대의 매물이 엔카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년 동안 저희 수원지부에서 하이브리드가 몇 대가 판매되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이면 약 일 년이죠. 자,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하고 검색을 누르면, 자, 약 사천이백오십 대가 일 년 동안 판매됐습니다. 아주 활발한 거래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잠깐 실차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전산을 통해서 물론 제가 보여드릴 예정이긴 하지만 작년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지금까지 이 수원지부에서 판매됐던 하이브리드가 무려 사천이백 대가 넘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한 달 거의 삼백오십 대 정도 매매가 됐다는 얘기고, 현재 수원지부에 보유 중인 하이브리드가 약 칠백오십 대 정도 되니까 한 달에 삼백오십 대씩 팔린다고 보면 거의 오십 퍼센트의 판매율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운-, 운전하는 구간이 시내 주행이 대부분이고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하시면 꼭 하이브리드를 구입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하이브리드의 모든 원천 기술은 도요다, 일본의 도요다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네들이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 렉서스에 적용된 하이브리드 기술을 국내 차에 적용시킬 수는 없지만, 아, 현대에서 그 일본의 특허를 피해서, 자, 현대자동차에서 직렬과 병렬 내연기관을 합친 혼합형 하이브리드를 와이에프 하이브리드로 일 세대로 출시를 하게 됐죠. 그래서 지금은 이 세대, 삼 세대 더 나아가서 세계 최초로 현대자동차에서 에이에스씨라고 하는 Active Shift Control이라고 하는 미션의 기술입니다. 그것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것들이 지금 나오는 하이브리드인데, 아쉽게도 이 두 차종에는 그 에이에스씨 옵션이 없습니다. 그 기능은 이천이십 년에 양산된 소란타 디엠팔, 소렌토 하이브리드, 투싼 하이브리드 이러한 것들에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 간단히 그 에이에스씨 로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자, 내연기관과 모타가 동시에 있을 때 두 개가 이제 분할로 작동을 하게 돼 있죠. 이제 저속 구간에서는 전기 모터가 사용이 많고 이제 고속으로 갈수록 내연기관이 이제 간섭이 생기는데, 자, 전기만 쓰고 있을 때 정지돼 있던 내연기관의 동력이 돌아가는 동력에 붙을 때 아무렴 충격이 있을 수 있겠죠. 그, 그 충격을 개선시킨 기술 자체가 에이에스씨 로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아직까지 일 세대 와이에프 하이브리드는 변속 시에 약간의 충격음이 있고 내연기관과 모터가 간섭이 될 때 느낌이 약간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아이지 하이브리드, 소나타 디엠팔 하이브리드를 가면서 점점점 그 간섭과 개입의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나라도 하이브리드 기술이 많이 상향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이제 연비를 생각해서라도 복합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시내 주행이 많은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작년, 재작년까지는 하이브리드 차량에 한해서 차량 가격 이천만 원 한도에서 취득세를 면제해 줬습니다. 근데 시장에 하이브리드가 인프라가 되고 지금은 전기차가 상용화되고 있죠. 인프라가 되면 될수록 이제 정부 지원 예산은 자꾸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구입가에 사십만 원 취득세 면제가 있기 때문에 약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짜리 하이브리드다 라고 하시면 천오백만 원에 칠 퍼센트 취득세만 부담을 하시면 되고 오백에 사십만 원 정도는 감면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마저 아마 해가 바뀌면 좀 더 줄어들거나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두 차량 다 하이브리드가 맞습니다. 물론 현대나 기아나 같은 회사라고 보시면 되죠. 세대도 비슷한 세대입니다. 옆에 아이지 차량은 현재 이천삼백오십만 원 판매 중인 차량이고, 옆에 우측 차량은 이제 천팔백오십만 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이제 주행거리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이제 레벨은 거의 동급인 레벨이죠. 그렇지만 이제 주행거리와 색상, 뭐 옵션 이런 것들 때문에 약간 가격 차이가 있는 거고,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저희 중사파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하이브리드의 보증은 일반 내연기관차와 많이 다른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일 대 차주, 그러니까 신차를 구입을 하셨다면 고전압 배터리의 경우 평생 보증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미 중고시장에 나와 있기 때문에 평생 보증은 아니지, 아니지만 해당 차량도 고전압 배터리 부분만큼은 이 대 차주든 삼 대 차주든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합니다. 물론 차종별 약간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하이브리드를 타시면서 우려하시는 것들이 배터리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현대에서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십 년에 이십만이라는 긴 주행거리로 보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배터리 관련해서는 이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어, 또 다른 좋은 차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 아, 앞으로 이 중고 시장에는 좋은 매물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차량을 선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